근데 나유빈이 탱커인데 공중 공격도 하니까 뭔가 편하긴 해. 나유빈이 그 점에서 그냥 편한 것 같아. 뭐야? 나 왜 이렇게 약해? 진짜 안 되네? 얘 금칠을 했어. 얘 금색 아니었는데. 사장님 금칠했네.
지금 이 순간 내가 먼저 시작해봐요.
자, 다시 가보자. 아, 여기 조금 더 성장해서 해볼까? 지금 당장 말고. 오늘 아직 시간 많으니까. 근데 일단 이렇게 일단은 사실 여기는 그냥 깰 것 같거든요. 일단 그냥 오토로 놔두고 안 되네. 어? 반사했다. 오토로 해도 그냥 반사하네. 근데 못 깨겠는데? 또? 깨나? 뭐 엄청 간당간당한데? 깨긴 깼는데 다음은 어림도 없겠는데? 휘두르기 전에 앞에 가 있어야 된다. 아, 저기 또 앞에서 꺼내야 되는구나. 그래서
나도 해낼 수 있어.